명품보다 더 값진 인품 만드는 세 가지 법칙. 비싼 명품 가방 하나보다 더 값진 건 바로 인품입니다. 시간이 지나도 사람들의 마음에 남는 진짜 가치 있는 사람이 되는 법 세 가지는 무엇일까요? 첫째, 말의 무게를 아는 사람이 되세요. 사람은 결국 말로 기억됩니다. 불평과 비판이 아닌 따뜻한 말 한마디가 인품을 만듭니다. 당신 덕분이에요. 고맙습니다. 이런 말이 당신을 더 멋지게 빛나게 합니다. 명품 옷보다 더 중요한 건 내가 어떤 말을 하는가입니다. 둘째, 배려가 몸에 밴 사람이 되세요. 배려는 작은 행동에서 시작됩니다. 엘리베이터 문을 잡아주고 바쁜 일상 속에서도 누군가에게 먼저 안부를 물어보는 것. 이런 작은 배려가 쌓여 당신의 인품이 됩니다. 사람들은 명품을 보고 감탄하지만 배려 깊은 사람을 볼 때는 감동합니다. 셋째, 배우고 성장하는 사람이 되세요. 명품도 관리하지 않으면 빛이 바래죠. 사람도 마찬가지입니다. 책을 읽고 새로운 것을 배우고 좋은 사람들을 만나면서 계속 성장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겉모습이 아니라 나의 깊이가 곧 나의 인품이 됩니다. 명품보다 더 값진 것은 사람의 품격입니다. 오늘도 당신의 인품을 가꾸는 하루 보내세요.